고등부 렘넌트와 전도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주 고등부 예배 메시지 10분 요약하는 시간입니다. 이번 주 메시지는 미리 본 브리스가 부부였습니다. 브리스가 부부가 무엇을 봤습니까? 전도자 바울을 만나서 이 사람이 세계복음화 할 사람이다. 우리는 생을 걸고 이분을 도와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미리 본 거죠. 이번 주 메시지의 핵심은 전도자를 만나고 전도자의 기도 속으로 들어가고 전도자의 평생 동역자가 되면서 전도운동을 함께하는 제자가 되자는 것입니다. 이것을 여러분이 마음에 두시면 됩니다. 자, 이것을 위해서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란 말이에요. 우리에게 오는 문제, 사건 속에는 하나님의 축복의 절대 주권적인 계획이 들어있다. 이것을 빨리 인정하면 이 속에서 세계복음화를 향한 문이 열리게 돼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두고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나에게 오는 문제, 사건 상관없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현장 속에서 전도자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오늘 나의 현장 속에서 전도자의 삶을 누리고 있으면 하나님은 언약 잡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시간표 따라서 세계 살릴 수 있는 문을 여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주권 인정하고 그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걸 누렸던 사람들이 브리스가 아굴라였단 말이에요. 이 사람은 하나님께서 완전히 준비하신 제자였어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영원한 제자였는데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브리스가라는 말은 노부인이다 이런 얘기 했었고, 아굴라라는 이름은 독수리다 이런 얘기 했었는데 중요한 건 아니고요. 자, 유대인 남자와 로마 사람 여자가 만났습니다. 근데 이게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 속에서 만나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전부 전도자 바울을 만나서 평생 동역자가 되는 응답을 받습니다. 그러면서 특히 자기의 산업을 가지고 성공한 전문인이었습니다. 참 성공자였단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 응답을 받을 수 있었느냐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현장에서 체험한 일들이 있습니다. 자, 지도도 그려가면서 얘기를 했었잖아요. 원래 로마에 있었거든요. 여기에서 복음을 받았단 말이에요. 로마에 있을 때 마가다락방의 흐름을 따라서 복음을 받았어요. 사도행전 2장 10절에. 그런데 사건이 생겨서 고린도로 추방당하게 됐단 말이에요.
문제와 어려움인데 이 속에서 하나님은 전도자 바울을 여기서 만나게 하셨고 고린도 살리는 전도 운동을 할 수 있도록 바울과 함께 생활하면서 훈련을 받게 하셨죠. 이 속에서 세계복음화를 위한 모든 준비를 다 하고 고린도 복음화라는 중요한 전도 운동을 체험하게 됩니다. 이런 브리스가 아굴라를 하나님이 어디로 보내십니까? 바울을 통해서 에베소로 보내가지고 여기에서 전도 운동을 하도록 만들죠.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여기에서 아볼로라는 목회자를 찾아내가지고 팀사역해서 도와주고 그리고 고린도에 다시 파송해서 목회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어떻게 정도 되었느냐? 그 집에 교회가 세워질 정도로 됐습니다. 고린도전서 16장 19절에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라는 말이 나오죠. 결국 나중에 로마 복음화하는 핵심 요원이 됩니다. 로마 복음화하는 핵심 멤버가 됐단 말이에요. 로마서 16장 사람 속에 제일 중요한 포인트에 또 들어가죠. 자, 이런 응답의 여정이 쭉 이어지는 겁니다. 로마로, 고린도로, 에베소로, 다시 로마로. 이렇게 해서 이 사람들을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후에 일어난 일인데 가는 곳마다 바울이 회당으로 들어가는데 브리스가 부부도 바울과 같이 고린도에서 회당에 들어갔잖아요. 회당 운동을 통한 복음화가 지역을 살리는 복음화 운동이 일어났는데 이것을 지금 브리스가 부부가 바울과 같이 체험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어떤 운동이 일어납니까? 지역을 살릴 수 있는 모든 사람이 다 듣게 하는 지교회 운동도 브리스가 부부가 바울과 함께 체험을 하게 됩니다. 자기 집에 교회가 세워지잖아요. 모든 사람이 다 듣게 만드는 복음화 운동이 에베소에서 일어나는데 이 자리에 브리스가 아굴라가 있었다고요. 그리고 어디로 가게 됩니까? 로마 복음화 하는 데로 가게 됩니다. 로마 복음화의 그 자리까지 가서 바울을 위하여 목이라도 내어놓는 핵심 제자로서 아시아에 있는 모든 교회가 그에게 감사할 만큼 참 성공의 응답을 받고 그 성공의 응답의 열매를 가지고 로마 살리는데 전부 생을 들여서 헌신했다. 생이 다하는 날까지 로마 복음화를 위하여 헌신하다가 하나님 앞에 갔습니다. 이런 응답들을 하나님이 브리스가 부부에게 주신 거죠. 자, 우리가 이 속에서 응답받아야 되는 내용이 뭐라고 했습니까? 전도자와의 만남의 축복을 누리라고 했잖아요. 전도자와의 만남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 이번 주 메시지의 키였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바울을 만났잖아요. 바울을 만나서 함께 살면서 같이 일도 하고요. 그러면서 바울에게 거처를 제공하면서 함께 살고 같이 바울을 돕고 이렇게 하면서 바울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는 역할. 그러면서 나중에 산업인으로서 응답받고 성공하고 승리하게 되었을 때 전도자 바울의 마음을 알고 바울이 가는 곳마다 같이 가면서 함께 전도하고, 그리고 바울보다 먼저 가가지고 미리 예비 캠프 해놓고 바울을 기다리고 캠프할 수 있고 전도할 수 있는 모든 세팅을 다 해놓고 기다리고, 마지막까지는 어떻게 했습니까? 바울을 위하여 자기의 목이라도 내어놓았다 할 만큼 생명 건 동역자로서 역사에 남게 됐잖아요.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실천해야 되느냐는 거죠. 전도자의 마음에 여러분이 담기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핵심이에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시라고요. 훈련의 흐름을 따라가시라고요. 그래서 전도자와 함께 있으라고요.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면서 여러분이 말씀을 따라가면서 정말 마음으로 소통되면 이것이 참된 순종으로 연결될 겁니다. 어느 정도까지 돼야 되느냐? 전도자의 기도 속으로 여러분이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의 삶이 전도자의 기도 속에 담기도록 만들어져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도자가 여러분을 생각했을 때, 목회자, 교역자가 여러분을 생각했을 때 기쁨과 감사 속에서 기도가 되어지도록 여러분이 자꾸만 목회자와 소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했는데 이번 주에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 온 친구들이 있었냐? 한 명 있었다. 한 명. 상담해달라고 딱 한 명 연락 왔어. 지금까지는 그렇습니다. 뭐 개인적으로 뭐 다락방 하냐 마냐 이거 말고, 이런 연락 말고. 여러분 많이 연락하셔야 돼요. 교역자하고 많이 소통하셔야 돼요. 기도 제목 부탁하는데 스스럼 없어야 돼요. 그리고 같이 전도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 대열에 서시면 돼요. 뭐 저희하고 저하고 뭐 되게 친해지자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전도자 류광수 목사님의 기도 속에, 황상배 목사님의 기도 속에 담겨야 돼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바라보면서 지금부터 훈련받는 겁니다. 여러분 나중에 대학 갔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고등부 있는 동안 여러분들이 중등부 있으면서 훈련 잘 받았죠. 그래서 장진영 목사님 섬기면서 그 기도 속에 들어갔죠. 고등부 있을 때는 저희 교역자 3명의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고등부 졸업하고 나서는 이제 여러분은 홍승원 목사님의 기도 속에 딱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홍 목사님 생을 걸고 섬기고 이렇게 돕고 모시고 이렇게 하다가 여러분이 어른이 되어가지고 교구 목사님을 섬기고 그리고 전체 교회를 섬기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쓰시는 응답을 브리스가 부부가 받았던 것처럼 똑같이 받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여러분은 온 교회를 살리고 후대를 살리는 식주인의 응답, 보호자의 응답, 동역자의 응답을 받는 겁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여러분은 전도자가 되거나 아니면 전도자를 생을 걸고 돕는 중직자가 되거나 둘 중에 하나의 응답은 반드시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나는 어떻게 응답받을 것이냐, 이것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지금부터 찾아내시고 응답을 받게 되시길 바랍니다. 브리스가 부부가 무엇을 했느냐? 전도자를 만나서 생을 걸고 전도자를 도우는 가운데 로마 복음화하는 핵심 요원의 응답을 받았다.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로마 복음화를, 세계 복음화를 일으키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저 엘리트들을 살리고 서밋들을 살리는 일을 하실 것입니다. 이것을 두고 오늘을 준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큰 은혜를 받는 여러분의 고등학생 생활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Remnant 때 전도 운동에 대한 결단을 하게 하옵소서. Remnant 때 전도자의 기도 속으로 들어가게 해 주옵소서. Remnant 때 평생 전도운동 할 것을 결단하고 목회자로 또는 중직자로 하나님이 쓰시는 참 성공자로 세워질 것을 미리 보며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는 것을 모든 Remnant가 삶에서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